제가 오늘은 이 종이접기 색종이로 제가 종이접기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일단 이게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제가 오늘은 미니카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멋지게 용수철 미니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름 붙인 미니카인데요. 이거를 보시고 불평 불만하시는 분은 제가 따로 댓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접어드릴 건데요. 하나는 세모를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리 이미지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가위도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가위를 준비하겠습니다. 가위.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를 양쪽 면을 이런 식으로 접고요. 이렇게 접고, 자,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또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신다면 훨씬 더 멋져 보이는 그런 미니카를 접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빨간색하고 검은색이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파는 게 없으니 그냥 빨간색이나 검은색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이걸 뒤집어서, 아니, 뒤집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뒤로 여기 계신 다음에 이걸 또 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 번, 또 반대로 한 번.
접어주신 다음에 이걸 손가락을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딱 되죠? 그 다음에 조금 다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넣고요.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반대쪽은 제가 잠시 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다시 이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두 개 다 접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또 뒤로 뒤집으시면 V자가 나오고요. 그냥 하시려면 그냥 이렇게 넘기셔서 딱 접어주시면 됩니다. 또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제가 이쪽 부분을 편집을 했는데요. 그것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다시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다시 그것을 이거 올리는 법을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앞으로 넘기시면 반대쪽도 이쪽으로 쑥 넣어주시고 조금 각을 잡아주시면 조금 못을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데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먼저 여기를 한번 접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를 살짝 올리셔도 돼요. 이 미니카, 아, 찢었네. 미니카 따먹기를 하실 때는 이걸 치실 때 이렇게 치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니카 따먹기를 하실 때는 이렇게 치는 게 훨씬 좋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저쪽까지 날아가죠. 근데 제가 만약에 이것의 스피드를 보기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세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저쪽까지 날아갔죠? 이 미니카의 위력은 용수철 미니카니까 그만큼의 무게가 있고, 근데 사람한테는 굉장히 가벼워요. 아직 다 완성된 게 아니고 여기를 한번 좀 더, 한 번 더 잘라주신다면 좋은 거죠.
할머니 양말 한 짝 어디 갔어?
여기.
그거 한 짝 어디니까.
네. 아, 네, 제가
여기 나봐.
오. <laughs> 왜? 아, 손 깔렸었잖아, 나.
빨리도 그거 안 돼. 내 손.
안에 여기.
바짝 밀어 할 거야.
완성된 미니카의 모습입니다.
아니, 어디 가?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완성된 미니카입니다. 여러분들 만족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했으니 봐주십시오. 자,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